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누나가 주고 간 작은 형 이사 비용 이게 들고 마카오로 튀었잖아요. 그래갖고 와서 죽었어요. 경희 누나가 좀 보태라고 줬는데 그것까지 까서 죽습니다. 작은 형이 이사를 하는 날인데 고민 고민하다 아침에 엄마한테 전화를 드립니다. 엄마한테 염탐 전화를 한 거예요. 엄마, 저 짜이예요. 아이고 이 새끼, 이, 어디 있는 거야 이 새끼. 엄마 얼마나 걱정했는데. 아이, 엄마 미안, 그 일이 좀 있었어요. 아 그래 이놈의 새끼 어디 다친 데는 없냐? 아니 엄마 전 괜찮은데요. 딴 게 아니라 오늘 작은 형 이사하는 날인데 아 그것 때문에 걱정돼서 아, 누나가 돈 주고 갔는데 내가 그거 들고 아 엄마. 아이고 이 야 이 몬댕이 같은 새끼야. 이거 걱정하는 사람이 인제 전화를 해 인제. 아이고 이 새끼야 걱정하지 마. 오늘 그냥 이사 예정대로 할 거야. 돈은 돈은 이 새끼 누나가 일본에서 다시 붙여줬지 이놈아. 엄마 그러면 작은 형 이사하는데 아무 문제 없는 거야? 그래 아무 걱정 없으니까 그냥 걱정 안 해도 돼. 아 한시름 놉니다. 한시름 놔요. 짜이야 엄마 네가 마카오 간 거 다 알고 있어 이놈아. 그깟 돈 따면 뭐하냐. 아가 이제 그런 거 하지 말어. 예 알겠어요 엄마 알겠어요. 엄마 미안해. 근데 나 좀만 더 있다 갈게. 나 지금 너무 마음이 안 좋아. 미안해 엄마. 그래도 엄마 전화 받아주니까 아 다행이네. 엄마한테 이제 죄송한 마음이 드는데 한국은 못 나가겠는 거야. 왜냐? 며칠 있다가 철수가 오기로 했어요. 철수가, 짜이형 친구 철수가 오기로 했어요. 이 세상에서 불알 친구고 친구야 오링 됐는데 좀, 아, 좀 도와줘라 뭐 서로 밀고 땡기고 하고 이럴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철수 형이 며칠 있다 마카오에 들어왔는데 차마 돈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도 철수가 하우스에서 승률도 좀 좋고 그랬는데 어, 이 새끼가 카지노에 오면 맥을 못 쉬고 올 때마다 오링이 났는데 이번에도 돈 몇 푼 갖고 와갖고 며칠 못 버티고 오링이 납니다. 얘가 좀 댕받아서 올라가고 꼬부랭이 좀 생기고 뭐 좀 있고 그래야 좀 빌려달라 그럴 텐데 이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이제 희망이 사라졌어. 씨부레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경희가 있으니까 먹고 자는 거는 걱정이 없는데 돈을 만들어야 되는데 돈 만드는 게 쉽습니까? 쉬워요? 그러던 와중에 민박집 김 사장님이 전화를 합니다. 짜이씨 지금 뭐해요? 아 그냥 집에 있죠. 뭐 돈도 없고 그냥 뭐 있어요. 집에만 있으면 어떡해. 여기 신라식당이거든. 철수도 있고 그러니까 빨리 와. 예 알겠습니다. 동대문 식당 생기기 전에 프레지던트 호텔 일 층에 신라식당이라고 유일하게 한국 식당이 하나가 있었답니다. 들어가니까 이제 철수하고 김 사장님하고 낮술을 삐리빠라빠 하고 있는 거예요. 사장님 어쩐 일로 오늘 술을 들고 계세요? 대낮부터 손님도 없고 오랜만에 짜이씨랑 술 한잔 하고 싶어서. 짜이씨 한국 안 갈 거야? 그러게요. 한국 가면 뭐 해야 될지 그냥 걱정이 많아요. 아 경희도 있고 그냥 하, 돌아버리겠습니다 진짜. 누가 들어오니까 테이블로 가갖고 인사를 합니다. 그러더니 데리고 오는 거예요. 딱 봐도 건달이야. 아 짜이씨 인사해. 옛날에 내가 잘 알던 동생이야. 야 몇 년 만에 여기서 만나네. 민기 형이야. 이 형이 건달인데 그때 당시에 한국 룸사롱에서 살인사건이 있었나 봐요. 주범은 아니지만 연루연루 돼갖고 마카오로 피신을 왔어. 이 민기 형이 이제 마카오에 와갖고 상주를 해야 되니까 방을 얻고 그 방에 철수하고 같이 생활을 하기로 해요. 철수도 오링이 나고 한국을 안 들어가고 도박을 하면 사건 사고들이 끊이질 않아요. 그렇게 이제 민기형, 찰스, 짜이형 똑같은 놈들 모여갖고 맨날 그냥 술이나 마시고 그냥 어슬렁어슬렁 누구 깔 거 없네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다니는 거지요. 그러던 와중에 한국에서 전화가 옵니다. 여보세요? 짜이야, 누나다. 누나가 한국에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야, 이 새끼야, 너 마카오에서 뭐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그냥 누나 왜? 야, 이 새끼야, 난리 났어. 내일 당장 한국 들어와. 네 마누라 숙이 사고 쳐갖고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 이 새끼야. 누나가 오라 그러니까 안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누나가 일본에서 이 숙이 누나 때문에 나온 것 같으면은 보통 큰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한국으로 들어갔는데 집으로 딱 들어가니까 손이 처남들, 숙이 누나 오빠들, 짜이 형 둘째 형의 친구들, 미형들이 와 있는데 일본 누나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형님들은 어쩐 일로 집에 오셨어요? 일단 앉아봐 앉아봐. 누나가 얘기를 하는데, 짜이야, 너 네 마누라 숙이 빚 있는 거 알고 있었냐? 에? 빚이요? 숙이가 빚이 있어요? 그때 짜이형 집이 삼 층짜리 단독주택이었는데 지하하고 이 층, 일 층을 월세로 돌리고 그래서 생활비는 충분히 나왔고 또 숙이 누나가 수입품 가게 하면서 벌어온 돈도 있어서 괜찮았는데 숙이가 빚질 이유가 없는데 빚을 졌다는 거야. 그것도 억대로 빚을 졌대요. 처남들이 이제 저 남편이란 새끼는 도박에 미쳐갖고 저렇게 마카오 갖고 도박이나 처하러 다니고 저 미친 저 시장년은 저건 사고 쳐놓고 아 이것들 이혼시킵시다 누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여보세요. 짜이가 도박을 하는 건 나쁜데 그것 때문에 애들 뭐 이혼하는 건 좀 그래요? 아닙니다. 무조건 이혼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짜이도 정신을 차리죠. 야 숙이, 너 그 돈 어디다 쓴 거야? 그건 뭐 말을 안 해. 숙이 누나가 배다른 언니가 다단계를 했는데 숙이 누나한테 돈 이자 좀 주고 뭐하고 뭐하고 그러니까 동네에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여기 몇천 여기 몇천 여기 몇백 저기 몇백 해갖고 억대로 돈을 빌려갖고 자기 배다른 언니한테 싹 다 들어간 거예요. 결론은 뭐냐? 이혼시키는데 위자료로 이게 살고 있는 집 있잖아요. 어머니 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 그 집을 달래는 거야. 애는 숙이가 키우고 주 잘못이 짜이한테 있으니까 위자료로 이 집을 달래는 거야. 이것들이 미쳤나. 집은 못 주니까 숙이가 애 데리고 살고 양육비 매달 얼마씩 줄게. 결론이 어떻게 됐느냐. 집을 처남들이 뺏어갑니다. 결국 합의 이혼을 합니다. 이게 며칠 있다가 이제 정식적으로 이혼을 하는데 집을 내줘야 되잖아. 집 주기로 했으니까 명의이전을 해줬단 말이에요. 처남들이 이혼 딱 하고 도장 찍고 집 등기 친 다음에 동시에 그냥 헐값에 딴 데다 던져버렸다 그러더라고요. 집 알아볼 시간도 없이 부모님 급하게 알아본 게 이제 강원도였는데 아버지가 건강이 안 좋으니까 강원도로 가게 된 거예요. 누나도 이제 게임에 계속 지구 워커힐 다니고 마카오 다니고 그러면서 누나도 돈이 없었던 거예요. 부모님을 강원도로 이제 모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강원도에 집 얻어놓고 누나는 이제 바로 일본으로 들어갑니다. 이젠 좆된 거죠, 짜이 형은. 도박은 중독됐지, 이혼됐지. 그다음 부모님 살던 집까지 이제 숙이 누나한테 뺏기다시피 하고 애를 무기로 하니까 불쌍하니까 줬겠지만, 엄마가 용달차에다가 이삿짐 싸갖고 강원도로 가는 날, 짜이야 가자 너도. 엄마 나 도저히 못 가겠어. 아이 새끼야, 네가 엄마랑 같이 안 가면 어디서 살라 그래. 빨리 같이 가. 아 엄마 나 못 가겠어. 나 안 갈래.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못 가겠다고 하니까 엄마가 눈물을 뚝뚝뚝뚝뚝 흘리십니다. 짜이 니가 엄마 가슴에 대못을 박는구나. 널 놔두고 엄마가 어떻게 혼자 가니 이놈의 새끼야. 그러면서 이제 계속 거기서 실갱이를 하는데 짜이 형이 단호하니까 엄마가 또 꼴마리에서 돈 뭉치를 꺼내서 짜이 형한테 쥐어줍니다. 엄마가 갖고 있는 돈의 전부인 것 같아요. 나이 먹으면은 돈이 생명이거든요. 돈이 재산이 아니라 돈이 힘이 아니라 돈이 생명이에요. 모든 거예요, 나이 드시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짜이야 밥 거르지 말고 언제든지 어려우면 엄마한테 와. 알았지 아들? 그렇게 이제 엄마 태운 차는 떠나고 집 앞에서 혼자 멍하니 있는데 눈물이 얼마나 쏟아지는지 후회가 되는 거예요. 왜 이랬을까? 내 인생이 왜 여기까지 왔을까? 이제 스물서너 밖에 안 됐는데 인생 완전 나락인 거야. 자책하고 괴로워하고 이 미친놈아, 이 병신아, 이 모질이 새끼, 네가 인간이냐? 직장도 없지요. 그 백수지요. 돈은 없지. 엄마가 준 돈 몇 푼 있는 게. 이혼했지요. 누나도 일본 갔죠. 형들은 저 새끼 인간 취급도 안 하지요. 천하에 고아된 느낌인 거예요. 주위에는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서 이를 악뭅니다. 그래, 어디 한번 두고 보자. 나 이렇게 죽지는 않는다. 내가 돈 벌어갖고 딱 십억 만들어갖고 엄마 찾아갈 거야. 그래서 엄마 집도 찾아주고 나한테 서운하게 했던 사람들 내 후회하게 만들 거야. 이 잡것들아! 근데 어디서 돈을 벌어 십억을 이때 당시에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그러면 어떡해? 빠른 시간 안에 성공할 수 있는 게 도박밖에 없는 거야. 마카오에 가서 돈 벌지 않는 한 나 한국 안 들어오고 영원히 아무하고도 안 만날 거야. 그렇게 하고 마카오로 갑니다. 마카오에 딱 도착을 하니까 우리 경희 누나가 너무 반갑게 맞아주는 거야. 짜이 형이 생긴 것도 잘생기고 다정하고 도박하고 정신 나가는 거 말고는 유머러스하고 정말 괜찮아요. 착하고. 근데 유부남이잖아. 그게 늘 마음에 걸렸는데, 아, 이혼하고 왔잖아. 홀몸이 돼갖고 온 거야. 경희 누나는 좋아해. 짜이 형은 속이 찢어지는데, 그동안 이혼하고 엄마 이사가고 좀 거리다가 이렇게 뭐 한두 달 지났잖아요. 그 사이에 마카오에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짜이 형 친구 찰스 있잖아요. 찰스. 그 다음에 살인사건으로 문제가 돼갖고 왔던 민기형. 둘이서 방 얻어갖고 같이 살았었잖아요. 둘이서 에이전트 해갖고 손님을 하나 잡았는데 손님이 이겼어요. 둘이서 쑥닥쑥닥하고 손님 방으로 올라간 새 손님 칩을 다 돈으로 바꿔갖고 그 돈을 다 들고 태국으로 잽니다. 김 사장님 있잖아요. 민박하던 김 사장님. 건달 민경이랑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연관이 있었는지 모르는데 책임져야 될 일이 생겼겠지요. 마카오를 떠납니다. 찰스 없지요. 민기형 없지요. 김 사장님 없지요. 남은 건 경희 누나 하나야. 엄마가 준 꼴마리에서 꺼내준 그 돈 뭉치. 얼마 안 되지. 엄마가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어. 이삼백, 삼사백인 거지요. 엄마가 주신 돈으로 대박을 꿈꾸면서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 배팅을 덜덜덜덜 떨면서 하느냐? 봉철이야? 봉철이나 덜덜덜덜 떨면서 하지. 짜이야. 첫 바다서부터 시원하게 나가는 거지. 시드 대비 시원하게 나가고, 어떤 날은 오백 원도 먹고 어떤 날은 천 원도 먹고. 천 불이에요. 그러면 오백 원이면 한 달에 만 오천 불이고 천 원이면은 삼만 불이고 중간으로 치면 이만 불이, 이만 불이면 마카오에서 그때 환율로 사백만 원입니다. 한국 돈 사백만 원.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사백만 원이면 대기업 부장 월급보다 더 세요. 엄청 많아요. 그렇게 해갖고 순풍에 돛단 듯이 쫙 흘러나갑니다. 매일 오백 원, 천 원, 오백 원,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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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니까 너무 신나는 거야. 엄마 강원도 산골짜기로 간 거는 기억도 안 나. 너무 행복합니다. 연승이 계속 이어지는데 영원한 승리는 없잖아요. 영원한 승리는. 어느 날 어려운 슈를 만나게 됩니다. 그 단 한 슈에 그동안 쫄방쫄방 모아놨던 돈들, 엄마 쫑돈 이것까지 싹 다 줬습니다. 이때 또 뭘 배웁니다. 짜이 형이. 아, 인생에 배울 게 너무 많아. 무엇을 배웠느냐? 저의 첫 게임은 로스컷은 꼭 지켜야 한다는 교훈만을 배우고 끝이 나게 됩니다. 라고 글을 써놨어요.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마카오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 형이 선택한 게 앵벌이의 세계로 발을 담급니다. 드디어 앵벌이를 하게 됩니다. 언젠가 한 번은 대박이 꼭 올 거라는 기대하고 희망도 있었으니까 자존심 벌어가면서 이제 앵벌이 생활을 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붙임성 좋고 어리고 잘생기고 그랬으니까 잘 먹혀. 어, 사장님 한국에서 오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언어 능력도 엄청 뛰어나요. 그 사이에 광동어 좀 배우고 그래갖고 부통하고 광동어하고 일본어하고 막 섞어가면서 손짓발짓 하니까 한국에서 마카오 이때 놀러 온 아저씨들 까지고 촌놈 아저씨들 까졌는데 촌놈들이잖아요. 뭐 붙어갖고 담배도 갖다 주고 정켓도 데리고 가고 돈도 좀 받고 이렇게 해갖고 삼백 원, 오백 원, 천 원 이렇게 이제 이래 이래 벌어갖고 앵벌이 해갖고 벌어요, 돈을. 생활이 되니까 백 원이면은 이만 원이에요. 백 원 주나 사람 옆에 있고 친해지면 제가 뭐라 그러세요? 카지노에 있으면은 반나절만 같이 있어도 완전 전우가 된다니까요. 이겼어. 그럼 아, 여기 뭐 술 한잔 하고 싶은데 어디 좋은 데 없어요? 갈 데 없어요? 그러면 경희 누나네 클럽 데리고 가는 거야. 그러면 돈 이긴 사람들은 꼬부랭이 시원하게 나가지. 집에 갈 때 한국 갈 때 아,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그럼 또 용돈도 주고 가지. 이게 앵벌이인 거야. 잘생기고 때깔 좋고 이런 앵벌이들은 고급 앵벌이들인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버는 돈으로 게임을 한 게 수십 수백 번입니다. 그런데 대박이 안 나와. 언발의 오줌 누기로 도박 하고 싶은 중독만 조금 해갈시키는 정도의 해갈. 그러면 모아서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되나? 도박 중독인데 빨리 까고 싶은데 조그만 돈을 큰 돈 만들고 싶은데 계속 다람쥐 쳇바퀴 뱅글뱅글뱅글뱅글 돕니다. 이러던 와중에 모든 걸 다 깨는 일이 생깁니다. 경희 누나가 이제 클럽도 계속 다니고 돈도 벌어오고 짜형은 앵벌이하고 아주 그냥 한 쌍에 바퀴벌레지. 경희 누나가 목소리가 막 부들부들부들 떨려요. 짜이씨, 짜이씨. 아 그래, 무슨 일이야? 아, 짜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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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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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왜 이래? 왜 이래? 잭팟 맞았어? 자기 나 임신이래. 임신이래. 짜이 형은 씨부레 갑자기 그냥 망치로 한 대 맞은 것 같죠. 생리가 안 나와갖고 병원에 갔는데 어머 자기야 나 임신이래. 경희 누나가 임신을 하니까 좋아 죽어요. 근데 짜이 형은 뭐 아이에 대한 사랑, 애정 뭐 이런 게 없어. 숙이 누나 찌찌 좀 만졌는데 손을 탁 치잖아. 애 먹는 거에 더럽게 왜 손을 대고 지랄이야 이랬잖아. 그러니까 애한테도 질투를 하는 형인데 막내고 또 애를 낳는다고 아 돌아버린. 근데 이제 경희 누나는 무조건 낳고 싶고 막 너무 행복해갖고 들떠갖고 있는 거예요. 클럽도 그만둡니다. 궁핍하고 곤궁한 생활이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야. 가끔 앵벌이 해갖고 <laughs> 몇백 원 뭐 일, 이천 원 벌어오는 날도 있었는데 그런 걸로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경희 누나가 짜이씨 일로 와보세요. 둘이서 독대를 합니다. 가부좌를 틀고 앉아요. 예, 짜이 형이 먼저 얘기를 꺼냅니다. 아, 경희야, 우리 애기 다음에 가지면 안 될까? 뭔 소리예요, 짜이씨? 지금 애기를 갖는 거보다 우선 돈을 먼저 만드는 게 좋지 않겠냐? 야, 지금 너 일도 못 가고 앵벌이갖고 오백 원, 천 원씩 벌어갖고 이 열악한 환경에서 애를 낳고 어떻게 키우냐? 알겠어요. 알겠는데 근데 저는 애기 포기 못해요. 짜이씨가 낳는 게 아니고 내가 낳는 거니까 난 포기 못해요. 이번 달 집세도 지금 밀려갖고 집세도 내야 되는데 그거 아, 어, 넌 네 생각만 하냐? 짜이씨, 그러면 그냥 우리 한국 가요. 우리 한국 가서 살면 되잖아요. 한국 갑시다. 야! 한국 들어가면 어디서 살아? 나 한국에 아무도 없어. 누나 일본 가갖고 돈도 안 주고 엄마 아빠 다 강원도에 가계지 형제들이랑 다 남됐어. 아유 안 돼. 아, 짜이씨, 우리 집에 방 많아요. 우리 집에서 살다가 돈 모아서 나가서 살면 되잖아요. 씨부레 대박의 꿈을 안고 다 십억 벌기 전엔 안 나간다 그랬는데 야, 처가살이를 해야 돼? 이혼남이 남의 집 처녀 임신시켜갖고 그 처갓집에 방 많다고 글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떻게? 들어옵니다. 고졸에 뭐 기술이 있어, 뭐가 있어. 직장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용직, 임시직, 뭐 스페어 택시기사, 잡부 이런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아는 사람이 이제 짜이 형이 말도 잘하고 번듯하게는 생겼으니까 이벤트 회사를 소개를 해줍니다. 그래도 노가다 벽돌 짊어지고 야리끼리 하는 거보다 좀 나아. 그래서 아, 무조건 시켜달라 그랬죠. 여기서 하는 일이 이제 토탈 이벤트라고 유치원 재롱잔치서부터 결혼식, 환갑잔치, 축제, 행사, 뭐 이벤트 관련 싹 다 하는 거야. 여기서 짜이 형이 하는 게 뭐냐? 마이크를 잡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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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잡부. <laughs> 야, 이거 갖고 와, 저거 갖고 와, 소품 준비해. 예, 알겠습니다. 이벤트에 관한 지식이 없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몸으로 땜빵 시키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행사가 결정이 나면 삼 일 전서부터 일이 시작됩니다. 무대 짜고 조명 설치하고 음향 특수장비. 보통 행사는 네 시간이면 끝나는데 이, 삼 일 동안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을 하면서 이제 생활을 이어갑니다. 몸은 피곤한데 나름 재미가 있어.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도박할 일이 없잖아요. 술 조금 마시는 것밖에 없으니까 돈이 조금 조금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그나마 짜이형 인생에서 인간답게 살았던 시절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렇게 생활을 하고 예정된 날짜에 경희 누나가 애를 낳습니다. 아들입니다. 아들. 첫째는 딸이었고 둘째는 아들이에요. 애를 딱 낳아갖고 이렇게 보는데 가슴이 뭉클한 거야. 첫애 때는 아유 저 저것 때문에 그냥 우리 숙이 가슴도 못 만지고 아유 딸한테 질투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야, 이게 내 아들이구나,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애가 태어나니까 집안 분위기가 달라져요. 식구들도 이제 너무 좋아합니다. 어떤 식구들이? 처가 식구들이 자 일로 와보게. 예 어르신, 애도 낳았으니까 결혼식 올려야지. 장인어른 전 좀 더 있다 하고 싶은데 돈도 지금 얼마 못 모았고요. 어허, 이 친구 지금 결혼식 하는데 무슨 돈이 들어가나? 급한 돈은 내가 줄 테니까 빨리빨리 날 잡아서 결혼식 서둘러서 하자고. 어이? 알겠어요? 애 태어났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집에서는 다 경희 누나가 마카오에서 무슨 통역사인 줄 알았대. <laughs> 클럽의 마마상인지는 모르고 통역하러 간 줄 알았대. 짜이 형은 결혼도 한번 했었고 그 시기 뭐가 중요해 이랬는데 처갓집에서는 이미 갔다 온 걸 몰라. 스물세 살 먹은 놈이 한번 갔다 온지 누가 알았겠어요. 난감하네. 결혼식을 하면은 하객이 와야 되는데 아버지 어머니 강원도 가야지, 형들은 뭐 사이도 안 좋지, 뭐 해봐야 친구들밖에 없지, 삼 년 안에 두 번씩 하는데 누가 또 옵니까? 아, 청첩장도 못 돌리고 돌아버리겠는 거야. 일 년 만에 엄마한테 전화를 드립니다. 엄마, 나 짜이. 아이고 이놈의 새끼야, 이게 누구야. 아유 이 무심한 새끼야, 네가 사람이냐 이 새끼야. 가끔 전화라도 해주지 이놈의 새끼야. 엄마 죄송해요. 그래 아가, 밥은 먹고 사냐? 네 엄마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엄마 나 결혼해야 돼. <laughs> 이 새끼가 너 또 여자 생겼구나. 아니 엄마 여자만 생긴 게 아니라 애도 하나 낳았어. 아들이야. 고추. 아이고 이놈의 새끼야, 미리 연락이라도 주지. 아이고 이 새끼. 그래 짜이야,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다. 잉? 네 엄마, 근데 처갓집에서 서둘러서 결혼식은 해야 되는데 나 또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올까? 아유 이 새끼 엄마도 창피해갖고 어디 얘기도 못한다. 누가 오겠냐? 누가 이 새끼 맨날 사고치고 다니고 그런데 누가 오겠어?
맞아요. 누가 옵니까? 누가 와요? 아무튼 이렇게 급하게 급하게 해갖고 결혼식을 합니다. 경희 누나네 집이 뭐하는 집안인지 모르겠어. 신부 측 하객 칠백 명, 신랑 하객 이십 명. <laughs> 결혼식은 아주 아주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왜냐? 짜이 형이 다니던 회사가 이벤트 회사잖아. 이벤트 회사 다니는 직원이 결혼식을 하는데 사장님이 그냥 스페셜로다가 그냥 빵빠레 터뜨리고 축포 쏘고 그냥 뭐 애들 부르고 삐까번쩍하게 해줬답니다. 별 문제 없이 결혼식을 치르게 됩니다. 결혼식을 하고 나니까 경희 누나는 첫 결혼이잖아. 신혼여행은 가고 싶지. 짜이씨, 우리 신혼여행 어디로 가지? 여행은 무슨 여행? 나중에 그냥 여유 생기면 그때 가자. 아, 뭔 소리야. 나 신혼여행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계속 쫄라대니까 여행 계획을 세웁니다. 아, 짜이씨, 짜이씨, 우리 어디로 갈까? 발리? 태국? 파타야? 어디로 가지? 사이판? 괌? 아, 어디로 가지? 제주도나 가지. 요새 제주도도 좋아. 그리고 나 아직 제주도 한 번도 안 가봤어. 짜이씨, 근데 나 마카오 가고 싶어. 가서 언니들도 좀 만나고 싶고 중국 음식 초이삼이랑 이거저거 중국 음식이라는 건 너무 먹고 싶어. 하고 많은 것 중에 왜 하필 또 마카오를 가자 그러냐, 경희 누나야. 예, 마카오에 상주하고 그동안 삼 년 동안 있었으면서 정들었던 언니들을 만나고 싶. 그 중에 유일하게 시집 가갖고 애 낳아갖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언니들한테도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자랑도 하고 싶고 아들놈이 잘생겼어 아주 그냥. 시부레 어떻게 가야지. 마카오 여행이 또 트리거가 됩니다. 방아쇠를 당겨버리지요. 이박 삼일로 마카오를 갔는데 아주 어마어마한 일이 생깁니다. 마카오에 딱 도착을 했어요. 호텔로 딱 도착을 하니까 경희 누나가 이제 여기저기 전화를 막 돌리는 거야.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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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경희야. 어, 언니 보고 싶어 죽겠어. 어, 어서 보지, 어서 보지. 일 년 만에 마카오에 다시 왔잖아요. 너무 좋아. 자기 고향에 온 것 같아. 짜이씨, 나 언니들 만나기로 했는데 짜이씨도 같이 갈 거죠? 아니, 난 좀, 아우, 그 비행기를 오랜만에 탔더니 피곤한데 좀 쉬고 싶은데. 아유, 오늘은 그냥 혼자 갔다 와. 내일 같이 만나자. 내일 같이. 그래요, 알겠어요. 짜이씨, 쏘리. 혼자 호텔에 있게 해서 쏘리. 어휴, 뭔 소리야. 빨리빨리 갔다 와. 어, 나 자고 있으니까 빨리 갔다 와. 이제 경희 누나가 호텔을 나가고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아. 그런데 말입니다. 아, 씨부랭 옛날에 불 빠따 앵벌이까지 했던 짜이 형인데 마카오를 갔는데 잠이 옵니까? 잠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아, 그래, 시내 구경이나 하고 옛 추억 좀 되살릴 겸 쓱 둘러보자. 이제 여기저기 쭉 둘러봅니다. 일 년 만에 온 마카오는 변한 게 없어요. 경희 누나와 같이 갔던 마크도날드, 맥도날드도 그대로 있고, 누나랑 처음 갔었던 만다링도 그냥 있고, 랑카이펑 거기도 그대로 있고 그땐 좋았지. 그때 빵빵 때리고 아유 그때로 돌아갔으면 좋겠네. 씨부레 다리가 아파 덥고 소파에 좀 앉아있으려고 들어가니까 뭐야 랜막? 랜드마크. 양복 깔끔하게 차려입은 호텔 직원이 어 老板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씨발 뭐라 그러지? 오랜만에 마카오니까 이제 아이 그럼 광동어 오랜만에 한번 써볼까? 呢度有啊冇啊賭場啊 여기 카지노 있습니까? 하우! 그냥 던져봤는데 너무 친절해 직원이. 그러면서 따라오래. 엘리베이터를 눌러. 오 층에 카지노가 있어. 거기 브이아이피야. 이 멤버십 카지노예요. 그래서 랜드마크는 카지노 카드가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카드를 그냥 아무한테나 발급을 해줘서 문제지만, 아무튼 이제 직원이 너무 친절하게 출입 카드까지 만들어줍니다. 다리 아파서 왔는데 이거 카드까지 만들어주니까 이거 뭐, 아 이거 어떡하지? 들어갑니다. 신혼여행 왔는데 전재산 들고 왔지. 그 전재산 이래봐야 얼마나 되겠어. 얼마 되지도 않아요. 브이아이피에서 게임할 수 있을 정도가 아니야. 구경이나 해볼까 이왕 왔는데 들어가니까 일 년의 세월이 딱 붙어버리는 거예요. 일 년 전에 엄마가 준 돈으로 여기 와갖고 생활도박하던 그때로 돌아갑니다. 브이아이피는 미니멈이 좀 커요. 게임을 하고 싶어도 용기가 안 나는 거야. 근데 오이 둘러봤더니 야 옌병 브이아이피에 오백 원짜리 테이블이 있는 거예요. 오백 불 홍달 오백 불. 요 정도면 해볼 만하지. 그래 주머니에 꼴만에 손을 넣어갖고 만불을 탁탁탁 쉽니다. 테이블에 앉으니까 벌써 심장이 밖에서 요동쳐. 쿵쿵쿵쿵쿵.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이 저 발가락 끝에서부터 쭉 올라왔고 정수리를 뚫고 올라가 버립니다. 흥분지수가 쫙 올라오면서 손바닥에 땀이 페이만 했는데 만불 페이만 했는데 그래서 칩을 딱 받아오는데 땀이 축축 해갖고 벌써 세상 모든 걸 다 얻은 거야. 너무 행복한 거야. 아 역시 짜이 형이 스스로가 아 씨부레 나는 카지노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놈인가 보다. 그러면서 첫 배팅을 합니다. 첫 배팅을 했는데 찌릿찌릿해. 그냥 짠 해갖고 빈속에 소주 한 잔 마시면 여기서부터 목젖을 타고 식도를 지나고 위 벽을 똑똑똑똑 노크를 하면서 싸해지잖아요. 그런 느낌이래. 쫙 흘러내린답니다. 순간 그냥 먹고 죽고 먹고 죽고 하면서 완전 몰입하게 됩니다. 내가 바카라고 내가 플레이어고 내가 banker고 내가 칩이고 내가 카드고 그렇게 한 슈를 끝냅니다. 한 슈를 끝내고 났더니 만불로 시작했는데 삼만 삼만 불을 이깁니다. 허허 이런 씨부랭. 삼만 불이면 한국에서 짜이형 세 달치 월급이에요. 원금을 이제 저쪽 가갖고 캐시 아웃을 해갖고 현찰로 바꿔 주머니에 쑤셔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긴 돈으로 삼만 원으로 번째 슈를 시작합니다. 몰아일체. 그냥 몰아일체가 되는 거야. 아무 생각이 안 나. 무아지경에 빠진 거죠. 두 번째 슈가 딱 끝나고 나니까 토탈 칠만 불을 이겨 있습니다. 만 불은 집어넣어 있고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자를 수가 없어요. 일어날 수가 없는 거야. 세 번째 슈 진행, 네 번째 슈 진행. 도파민이 머리 끝까지 올라와 갖고 터지기 일보지. 누르면 물이 쭉쭉 나오는 거야. 네 번째 슈 딱 끝내고 나니까 이십만 불을 이깁니다. 만 불로 시작을 했는데 이십만 불. 내 이 년치 연봉. 옛날에 숙이 누나랑 살 때는 이십만 불. 시스템 베팅만 하면 십오만도 이기고 누나도 와갖고 막 삼십만 불씩 이기니까 그렇게 큰 돈이라고 느껴지지 않았는데 지금 이십만 불은 모으려면은 십 년 걸려. 현실감이 옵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게임 접어야 되겠다. 경희 누나한테 자랑을 하고 싶은 거야. 이 돈을 보면 우리 경희 누나가 얼마나 좋아할까. 돈 받고 갖고 누가 따라올까 봐 놀라게 간 거야. 문 탁 열고 들어갔어. 짜이씨 어디 갔다 이제 와. 어, 경희야 이거 봐 이거 봐. 주머니에서 무뭉태기를 딱 꺼내갖고 고무줄 뜯어갖고 침대에 쫙 뿌립니다. Come on baby. 야 경희야 우리 침대에서 돈 깔고 한번 자보자. 어머 이게 웬 돈이에요. 오빠가 카지노 잠깐 들렸는데 아 막 주네 그냥. 어 막 줘. 어머 짜이씨 어 멋지다. 어, 정말 대단해. 어 내 남편 최고. 아주 놀고들 자빠졌지요. 경희야 아, 게임 더 하고 싶었는데 네 생각 나갖고 그냥 달려왔어. 어 짜이짜이 잘했어. 도박을 안 좋아하는 경희 누나였어요. 근데 세상에 돈 싫어하는 남자 여자 있어요. 돈 바다에 쫙 뿌려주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 제일 좋아해. 경희야 내일 언니들 싹 다 모시고 와. 오빠가 시원하게 한턱 쏜다고 언니들 다 모시고 오라 그래. 알았어? 오케이. 이날 밤에 경희 누나는 너무 좋아하고 우리가 또 사랑하는 사이고 결혼을 했지만 그냥 또 지극정성으로 그냥 밖에서 이 년치 연봉을 벌어온 짜이 형을 뼈를 녹여줍니다. 이렇게 신혼 첫날 밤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 형이야 어, 돈 좀 줘봐. 돈 좀. 왜? 또 게임하게? 아, 십만 불 있잖아. 십만 불은 저 업자 불러갖고 송금하고 십만 불로 게임 한 번만 더 해보자. 짜이씨 그냥 오늘은 게임하지 말자. 응? 아, 이거 큰 돈이야. 어허 이놈의 팬 내가 또 이 십만 불은 그냥 송금한다니까. 그러면은 이거 십만 불 다 잃어도 십만 불은 따는 거잖아. 너 갑자기 애가 이렇게 돈 욕심을 부리냐. 짜이 형이 이걸 땄는데 이십만 잠글 수가 없어. 왜? 환자니까 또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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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싶은 거야. 어제는 까문 내추럴이고 그냥 내가 일 잡고 있어도 이 새끼가 뒷발로 바카라 만들고 구름에 달가듯이 그냥 신선이 됐는데 그냥 쫙 모든 게 나를 향해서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거야. 그냥 하는 대로 다 되는 거야. 하도 졸르니까 경희 누나가 알겠어 알았어. 그러면 자기 딱 십만 불만 하는 거야. 알았어 약속할게. 딱 십만 불. 그러면은 이 십만 불 우리 아빠 통장에다가 송금한다. 그래야 또 달라 소리 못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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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경희씨. 십만 불은 아빠 통장, 십만 불은 나한테. Let's go.
하면서 다시 게임을 시작합니다. 다시 게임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만 하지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또 만나요. 바이바이.